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 사람 헤벨이 자기 족속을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사아난님 상수리 나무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사람들이 시스라에게 알리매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 철병거 구백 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로셋 학고임에서부터 기손강으로 모은지라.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하는지라. 이에 바락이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시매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바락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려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솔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음이라. 야엘이 나가 시스라를 영접하며 그에게 말하되 나의 주여 들어오소서, 내게로 들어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소서 하매 그가 그 장막에 들어가니 야엘이 이불로 그를 덮으니라. 시스라가 그에게 말하되 청하노니 내게 물을 조금 마시게 하라. 내가 목이 마르다 하매 우유 부대를 열어 그에게 마시게 하고 그를 덮으니 그가 또 이르되 장막 문에 섰다가 만일 사람이 와서 내게 묻기를 여기 어떤 사람이 있느냐 하거든 너는 없다 하라 하고 그가 깊이 잠드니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음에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바락이 시스라를 추격할 때에 야엘이 나가서 그를 맞아 그에게 이르되 오라, 내가 찾는 그 사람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매 바락이 그에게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엎드러져 죽었고 말뚝이 그의 관자놀이에 박혔더라. 이와 같이 이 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가나안 왕 야빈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였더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말씀대로 이루어지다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솔왕 야빈의 군대가 본격적인 전쟁을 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목전에서 또 악을 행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야빈의 손에 붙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빈에게 압제당하며 이십 년 동안 고통을 겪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제서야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여선지자 드보라를 사사로 세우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서 이스라엘의 장수 바락의 손에 넘겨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바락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드보라가 함께 가면 자신도 가고 드보라가 함께 가지 않으면 자신도 가지 않겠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드보라는 이 바락의 불신앙으로 인해서 이 전쟁에서 그가 영광을 얻지 못하며 시스라는 한 여인의 손에 쓰러질 것이다 라는 사실을 선포하게 됩니다. 바락은 만 명의 군대를 이끌고 다볼산에 올랐습니다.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가 이 사실을 알고 바락을 쓰러뜨리기 위해 자신의 무기 철병거 구백 대 그리고 자신의 군사들을 기손강으로 모았습니다. 바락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군사를 모아 전쟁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적들은 기손강에 모여든 것입니다. 이때 드보라가 하나님의 앞서가심을 선포하며 바락에게 전쟁을 시작하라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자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군대가 혼란에 빠져 싸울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바락은 손쉽게 전쟁의 승기를 잡고 적들을 추격하여 이 전쟁을 완전한 승리로 이끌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적군의 군대 장관인 시스라는 그 와중에서 도망을 치게 되었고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숨어들게 됩니다. 야빈과 헤벨 사이에는 평화 조약을 맺고 있었기 때문에 시스라는 자신의 나라로 도망하는 것보다 헤벨의 집에 숨는 것이 더 안전할 것이다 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 헤벨의 아내인 야엘은 헤벨을 맞이하였고 그를 안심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를 쉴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시스라는 그곳에서 잠이 들었는데 그때 야엘은 장막을 치던 말뚝과 망치를 가지고 시스라를 단번에 쓰러뜨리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됨을 보게 됩니다. 드보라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믿고 나아가 싸워라 라고 외쳤고, 또 오늘 이 전쟁에서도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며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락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온전히 믿지 못하여 머뭇거리고 주저하다가 전쟁에서 장수가 누릴 그 영광을 놓쳐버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믿음 없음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짐을 오늘 다시 한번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상식과 고정관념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말씀을 아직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있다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상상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고 나아가 주님의 일꾼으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들이 완벽하게 온전히 이루어짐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나의 생각과 나의 경험과 우리의 고정관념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일꾼들로 쓰임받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